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에 허덕이는 우리들을 다시금 건지시고 그 죄와 죽음의 세계에서 우리를 다시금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오늘 우리가 들었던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계명의 그 시각을 우리는 다시금 이렇게 바라보고 또 알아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계명, 율법 이라면 법이죠, 그죠? 예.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여러 가지 법이 있죠. 어떤 공동체에도 법이 있고 또 우리 이 사회에서도 지켜야 될 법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문득 그 법이라는 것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그 한자가 떠올랐어요. 여러분들 한자 이렇게 법 아시죠, 그죠? 그게 이렇게 두 단어 그 뜻이 이렇게 결합된 거죠. 하나가 뭡니까? 물숫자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갈그자에 이 물숫자가 붓으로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물이 흐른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물이 흐르는데 물은 흘러야 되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이나 어떤 걸림돌이 있다면 그것을 뭐예요? 치워야죠. 그래서 우리가 법이라는 것은 결국 그 공동체가 그 물이라는 어쩌면 그 공동체가 원래 세워진 인간의 원래 존엄성에 기초를 두고 서로 어떤 복리를 위해서 정해놓은 그 법은 결국 인간들이 서로 그 공동체가 화목하게 살기 위해서 어떤 걸림돌과 장애물을 이렇게 그 법에다가 이렇게 또 제시한 경우도 있고, 그러나 그 지켜야 될 법을 또 상위의 그 법의 정신은 결국 우리가 어떤 복리적인 삶으로 서로서로 어떤 행복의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기본 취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세상의 이 법과 또 하나님께서 이 법을 주신 것은 그 배경이 뭐였어요? 우리가 그 탈출기를 보면은 탈출기 19장에 이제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이제 홍해바다를 갈라서 그들을 탈출시키죠. 그리고 이윽고 그들을 이제 시나이산으로 데려가셔요. 그리고 시나이산에 도착한 그들이 하나님께서 바로 계약 체결에 준비를 시킵니다. 그리고 바로 20장에 탈출기 20장에는 하나님께서 바로 너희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온 하나님이다 하시면서 그들에게 계명을 주셔요. 이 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될 법이기도 하지만 그거보다도 더 상위의 것, 더 근본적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런 법을 주신 하나님을 이 법을 통해서 뭐예요? 알 수 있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이 법을 주셨는가? 그것은 결국 당신과 계약을 맺는 그 백성이 백성다워지려면은 뭐예요? 그들 나름대로 규범이 있어야 되죠. 예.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다 그러는데 뭐 하나님 백성이다 그러는데 그들의 삶의 어떤 가치관이나 또 삶의 어떤 패턴들이 조금씩 특징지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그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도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당신의 그 계약을 맺는 백성들이 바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백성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법이라는 것을 어떤 법전에 적혀 있는 율법에 새겨져 있는 어떤 문자로 보면은 그것은 죽어 있는 것이죠. 좀 더 우리는 근원적으로 들어가면은 하나님과 그 계약을 맺은 그 백성이 그 법을 통해서 뭐예요? 물이 흐르듯이 하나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흐르고, 그러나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법을 어기면은 우리가 상승벌악이라는 그런 개념으로 내가 이걸 지키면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어기면 저주를 받는다. 그것은 관계를 차치한, 어떻게 보면 이 법 그 자체를 보고 이거를 지키려고 하는 이들에게는 상승벌악의 그 관점밖에는 이 법을 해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어떤 지켜야 될 어떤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살아야 될 하나의 삶의 원천으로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때는 아직까지도 신자로서, 신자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그 고해성사를 볼 때, 우리가 이렇게 성찰할 때 십계명이나 여러 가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성찰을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무엇을 어겼어요. 근데 어겼다는 어떤 그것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다시금 내가 이 법을 왜 어겼는가? 그것은 이 법을 어기고 지키고 이거보다도 내가 마땅히 하나님 자녀라면, 하나님 백성이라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어기고 지키고 이게 어떤 그 문제가 아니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백성답게 그 근원적인 삶의 근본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게 흐트러졌기 때문에, 무질서해졌기 때문에 뭐예요? 그거를 어겼다는 거예요. 그것을 존재론적으로 하나님과 나하고의 어떤 관계성 안에서 이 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세상에서 존재하는 어떤 법을 지키고 어긴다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다 보면은 한껏 우리에게는 이 법이 뭡니까? 우리에게는 또 다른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나의 계획이 있고 내 스케줄이 있는데 주일마다 매번 미사에 참여해야 돼요. 그러나 미사에 참여하라는 법은 없죠. 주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내라고 하셨죠. 왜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요? 주님의 날이니까, 부활의 날이니까. 한 주간을 마무리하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그 틈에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한 주간 동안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 다가올 한 주간 또 뭐예요? 하나님께 다시금 봉헌드리면서 그분 안에서 거룩하게 하루를 지내는 것. 그러나 우리는 어떤 경우에 뭐예요? 딱 보고 주일 미사 지키려니까 새벽 미사 잠깐 갔다가 하루 종일 자기 마음대로 놀고, 그거 그래도 뭐예요? 자기는 법을 지켰대. 근데 엄밀히 따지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제사보다는 제사밥에 마음이 있는 거죠. 그거 지키고 안 지키고 하나님이 뭡니까? 그거 가지고 아, 너가 그래 주일미사 지켰구나. 이것으로 우리가 그 마땅한 의무를 다했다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 뭡니까? 자기 존재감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백성이니까, 하나님 자녀니까 당연히 거룩한 날 하나님께 가서 거룩함의 관계를 어떻게 다시금 회복해야죠. 그래서 그 미사에 참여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청하고 또 자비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 베풀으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삶을 행복하게 이끌어 주시지 않겠어요? 그런 살아있는 계명에 우리는 뭐예요? 눈이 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래요. 제가 조금 전에도 언급했듯이 상선벌악처럼 그런 법을 또 우리가 자라오면서 교리적으로 그런 자칫 잘못하면 영적인 학대일 수 있어요. 이 법을 지켜야 된다고. 이거는 또 다른 율법주의에 빠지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뭡니까? 새 계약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구약에 우리가 구약하면 그 한자로 뭡니까? 구약은 옛 계약이라는 뜻이죠. 신약은 뭐예요? 새 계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구약은 옛 계약의 책이고 신약은 뭡니까? 새 계약의 책이에요. 이 새 계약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바로 성체성사를 세우면서 당신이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피를 흘린다고 그랬어요? 새 계약을 이루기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 그랬어요. 우리가 구약의 이 옛 계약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옛 계약을 완성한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지켜야 할 대상으로서의 법이 아니라 새 계약은 뭐예요? 바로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해서 너희들의 정신에 너희들의 마음에 내 법을 어떻게 새겨주겠다고 그랬어요. 그 법을 새겨줄 뿐만 아니라 그 에제키엘서의 그 새 영을 통해서 뭡니까? 그 모든 규칙과 법규들을 지키게 되리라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구약의 그 지키는 주체가 나였다면 신약의 새 계약은 뭐예요? 하나님이 구약의 그 계약을 세웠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계약을 지킬 수 있었어요? 계속 끊임없이 어기죠.
그러나 하느님의 법은 생명 그 자체이기 때문에 이것이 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속죄양으로, 바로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이제는 더 이상 수천 수만 마리의 짐승의 피가 아니라 당신 아들의 피로서 뭐예요? 모든 옛 계약의 그 제사의 피를 통합하시고 없애버리시고 완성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들었던 예수님께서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당신께서 가고자 하셨던 그 십자가의 그 속죄의 제사를 드리신 것은 바로 이 옛 계약을 완성하기 위해서, 결국 옛 계약은 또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과 모든 율법들을 뭐예요? 당신이 몸소 속죄양이 됨으로써 그것을 폐하실 뿐만 아니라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폐지가 아니라 완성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새 계약을 이루려고 하실 때 예수님이 성체성사를 통해서 새 계약을 이루신다고 그랬는데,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을 보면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나서 이었고 뭐예요? 새 계명을 주셔요. 그러니까 이 새 계명, 새 계약, 그러니까 이 신약은 새 계약이듯이 새로움의 하나님의 어떤 그 새로움은 구약과는 다르다는 거죠. 이 새로움은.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분명히 하나님은 구약의 아브라함의, 이삭의, 야곱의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뭐예요? 이 시대가 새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약의 백성이라는 것은 새 이스라엘이고 이 교회의 백성은 뭡니까? 새 계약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 계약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셨고 바로 그 시나이산에, 탈출기 19장의 그 시나이산에서 하나님께서 계약을 맺으시듯이 바로 신약, 새로운 계약을 맺기 위해서 우리는 어디를 또 하나님께서는 미리 마련하셨어요? 세나클의 장소라는 거예요. 그 세나클에서 새 계약의 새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당신의 신, 당신의 영을 그들에게 몸소 주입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약의 예언서의 말씀이 이제 신약에 와서 뭐예요? 완성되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이 말씀 가운데서 이 계명이라는 것은 제가 우리가 한자로서 물이 흘러가는 것이 법이라고 하였듯이 오늘 우리가 일독서의 그 바알신을 섬겼던 그 450명의 예언자들과 엘리야 한 명에서 대결을 붙이잖아요. 근데 엘리야가 아주 보면 아주 그 배포가 있는 사람이야. 예? 그거 태우는데 거기다 물을 뭐 세 번을 걸쳐서 그 장작더미에 물이 흘러가게 만들어요. 어쩌면 우리가 이 바알 예언자들이 하듯이 하나님 앞에서는 용쓸 필요 없어요. 소리 지르고 뭐 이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는 것은 뭐예요? 오로지 당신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 아무리 물이 흘러 넘치더라도 불을 부으면 뭐예요? 그 물을 다 말리시고 그 활활 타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어떻게 보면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조건부로 내가 이 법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뭘 해주시겠지, 내가 이걸 어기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시지 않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왜 믿고 하나님 앞에서 그 자비에 우리 자신을 의탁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잘한 것과 못한 것을 뛰어넘으시죠. 잘했을 때도 우리를 축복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잘못하고 죄지었을 때 오히려 축복을 더해 주셔요. 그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비죠. 우리 인간적인 윤리의 관점에서 하느님과의 관계도 내가 이것을 지켜야 된다는, 이걸 어기면 되지 않는다, 그런 부자연스러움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셔요. 늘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늘 베풀어 주시죠. 그리고 우리가 구약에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벌을 내리시기도 해요. 그러나 눈으로 보이면 어떻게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가? 그러나 그 벌의 그 내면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계명은 결국 뭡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리라. 결국 예수님이 왜 시내산에서 그들과 계약을 맺으셨는가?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또도리 그 유목민이었던 그 소수민족을 뭐예요? 하나님은 자비로이 그들을 선택하시고 또 그들을 시내산으로 데려와서 계약을 맺으시는 것은 그들을 통해서 뭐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흘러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만이 지키는 그 계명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뭐예요? 온전히 우리가 응답해드리는 것이 하나님 계명인 거예요. 계명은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간다면 계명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이 어머니와 그 모태에서 아기가 연결되어 있는 탯줄과 같이 우리가 무엇을 하지 마라 해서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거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면은 십계명은 뭐예요? 저절로 지켜질 수밖에 없어요. 존재 대 존재로서 그 안에 거할 때는 이 계명은 뭐예요? 나에게 또 다른 빛이 되고 나를 인도할 뿐만 아니라 나에게 또 다른 축복의 이정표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이 계명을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너무나 감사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더불어서 뭐예요? 우리는 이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영광 돌리는 것이 이 계명이라는 거죠. 이 계명은 눈에 보이는 문자의 그 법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과 살아있는 하나님 백성과의 뭐예요? 바로 호흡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와 못지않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바로 그 계명의 본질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고 결국 예수님이 그것을 이루시기 그 직전에 제자들을 발을 씻기시고 새 계명을 주시는데 그 새 계명이 바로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계명은 단 한 단어로 요약되죠. 사랑이에요. 사랑을 벗어난 사랑이 없는 사랑이 메마른 법의 준수는 하나님 볼 때는 또 다른 가증스러움의 위선으로 다가갈 뿐입니다. 사랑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다면 내가 설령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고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 사랑의 회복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은 새 계명을 우리 가운데 완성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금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우리는 다시금 뭐예요? 사랑으로 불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랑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사랑을 응답드릴 뿐만 아니라 사랑을 뭐예요? 바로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물이 흐르듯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머무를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어떻게 해요? 나를 통해서 흘러갈 때 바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 가운데 내 안에 어떻게 되겠어요? 완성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이 살아있는 쌍날칼이 되어서 오늘 영혼에 온전히 갈림을 받고 또 심겨짐을 받고 우리 안에서 온전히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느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